안녕하세요. 이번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살펴볼 종목은 명인제약입니다. 명인제약은 앞전에 제가 공략법을 이미 업로드를 했었는데, 제가 얼마나 잘 맞췄는지, 그리고 이 종목 어떻게 될 건지 전부 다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명인제약은 시월 일일날 상장을 했고요. 시가가 십일만 구천팔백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 종목의 공모가는 오만 팔천 원이었어요. 그러면 시가가 십일만 구천팔백 원이면은 백 퍼센트 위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제가 명인제약 상장 전날에, 그러니까 상장하기 전에 어떻게 예상을 했는지 잠깐 보고 가실게요. 이 정도 뜨면 갭이 높게 뜬다고 보시나요? 라고 봤을 때 저는 한 팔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는 매매를 해볼 만한 갭이라고 생각해요. 백 퍼센트부터는 부담스럽고요. 백이십 퍼센트부터는 바로 안 들어갑니다. 백오십 퍼센트부터는 처음에 손 안 대요. 제가 명인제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아침에 갭이 뜨고 시작을 하면은 만져본다고 했고, 백 퍼센트 넘으면은 부담스럽다고 했어요. 그런데 오만 팔천 원에 두 배면은 얼마예요? 백 퍼센트짜리가 십일만 육천 원인데 백 퍼센트 위에서 시작한 거죠. 부담스럽죠. 부담스러운 걸 왜 제가 안 해야 됩니까? 안 하겠죠. 실제로 시작하고 일 분 만에 오 퍼센트짜리 슈팅이 하나 나오긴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명인제약 샀으면 오 퍼센트 먹는 거 아니냐라고. 그거는 완전 병신새끼 발상이죠. 이게 딱 오 퍼센트 가고 내려올 줄 어떻게 알고 오 퍼센트짜리에서 매도를 겁니까? 오히려 이때 이 찰나의 순간에 못 팔았으면요, 손실을 얼마까지 볼 수 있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십 퍼센트 넘게 손실을 봐요. 제 기준에서 부담이 되는 자리에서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을 볼 일이 전혀 없죠. 자, 아침에 명인제약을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상장 당일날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는 본다. 그러면은 백이십 퍼센트짜리가 만 이천, 십이만 칠천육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쟤는 가면 거의 여기까지는 갈 수 있고 여기까지만 본다고 했어요. 거의 근사치에 왔죠. 그리고 명인제약 떨어질 때 목표가 근사치 적중했고 안 본다고 했다. 골로 가는 중이다. 제가 언제 안 본다고 했냐면 오전 아홉 시 팔 분에 명인은 로보티즈한테도 밀린다. 내 관심 바뀌다. 전고점 돌파 안 나오면 안 할 거다. 퇴근합니다. 아홉 시 팔 분에 얘기했어요. 이때 언급한 거예요. 이제 관심 바뀌고 안 하겠다고 한 게. 그리고 나서도 계속 쳐박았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볼 이유가 없는데 보셔서 하신 분들은 손실을 무조건 봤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 팁을 드리죠. 전고점 돌파가 안 나오면 안 할 거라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 전고점 돌파를 얘기를 했어요. 시간으로 치면 여기서 전고점 돌파를 얘기했는데 전고점 돌파를 못하고 떨어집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 떨어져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시켰냐? 제가 차트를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십일만 오천오백 원에 지금 공방이 제일 치열한 구간이니까 평단을 여기 부근으로 세팅을 해라. 평단을 그러니까 십일만 오천오백 원으로 맞춰놓으란 소리였어요. 이 선이거든요, 지금 십일만 오천오백 원. 여기서 계속 지지저항이 나오면서 이 자리를 계속 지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단을 여기다 세팅을 하라고 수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슈팅이 나오죠, 여기서. 그래서 제가 오더를 줍니다. 우리가 추매를 했잖아요. 여기서 신고가 돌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떨어져서 평단을 여기로 맞춰놨잖아요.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로 물량이 많아지신 분들은 선에서 덜어서 수익 먼저 챙기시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도 시켜드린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오후 막바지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게 나오죠. 명인제약이 더 갈 생각이 없었으면 여기서 그냥 오후까지도 계속 빠졌을 거라고 봐요. 근데 여기서 반등하고 내려와서 이 자리를 지켜줬다는 건 의, 의지가 있다고 봤거든요. 저는 죽을 생각이 없는 걸로 보였어요. 얘가 주가를 여기를 지킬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도 굳이 이렇게 지키겠다는 건 슈팅 한번 주겠다는 의지거든요. 그러니까 안 보겠다고 했지만 제가 오후 세 시에 명인제약은 내일 다시 보면 공략할 타점이 두 개가 나왔다. 그게 무슨 소리냐? 자, 여기서 보시면 타점이 두 개가 나왔다는 게 이 가격이랑 이 가격인 거예요. 매수 타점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제가 십일만 팔천사백 원에 얘기를 드렸고, 자, 십이만 팔백 원일 때 또 얘기를 드립니다. 내일 그리고 시간에 보면 내일 신고가 돌파를 봐야 된다. 지금 이런 형태면 무조건. 신고가가 얼마였어요? 십이만 오천 원이었죠. 제가 목표가도 잡아드렸어요. 십삼만 칠천칠백 원이라고. 거의 근사치에 왔는데, 자, 여기서 또 꼬투리 물고 늘어질 분 있을 수 있어요. 어쨌든 십삼만 칠천칠백 원 안 간 거 아니냐. 어, 뒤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또 했는지. 제가 무조건 해야 된다 했습니다. 무조건. 명인제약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에 오 퍼센트의 갭이 떠서 시작해서 팔 퍼센트까지 가요. 제가 얼마에 언급했어요? 십이만 원에 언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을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십 퍼센트. 제가 시간에서도 얘기를 드렸습니다. 시간에 이렇게 네 시 십 분이죠. 올라가고 있을 때 시의 신고가 돌파는 확정이다. 그래서 십이만 오천 원 시간 외에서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시간에서 돌파를 하면서 제가 돌파 완료 사인 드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아홉 시에 명인제약 슈팅 나오는 거 좋아서 good 얘기했고, 명인제약 십삼만 삼백 원일 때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자, 명인은 어지간하면은 분할로 수익 내라. 무조건 내라. 반도체 가면 명인제약 올려줄 돈 없다. 그래서 명인제약 어떻게 됐어요? 죽었잖아요. 제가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죽어버렸잖아요, 명인제약이. 그러니까 시장을 보고 이 종목이 갈지 안 갈지를 알 수가 있는데, 초보분들은 보통 시장을 안 보고 종목만 보려고 해요. 시월 이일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구만 원, 사십만 원을 가면서 시장의 거래대금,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체 거래대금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얘네가 가져가 버렸단 말이에요. 명인제약도 코스피 종목입니다. 코스피 종목이 전부 다 반도체에 쏠리는 와중에 명인제약 제약회사예요. 얘 반도체가 아니잖아요. 근데 얘가 어떻게 갈 수가 있어요? 갈 조건이 안 갖춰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대금 터져도 버티는 게 버거우니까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넘어가 버리니까 이 종목은 하락을 해버린 거예요. 시장을 이런 흐름으로 봐서 명인제약 안 건드렸다, 명인제약은 그래서 먹고 나왔다 라고 하시는 분은 주식 잘 하시는 분입니다. 이걸 듣고 아, 그래서 명인제약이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시장을 볼 줄 모르는 겁니다. 신규 상장주는 사실 이런 수급이 의미가 없어요. 볼 필요 없고요. 그래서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삼만 원까지만 해도 수익을 이미 충분히 챙겨 드렸다고 봅니다. 칠, 팔 퍼센트. 자, 이 종목이 이제 하락 추이에 있는데 어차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이 종목이 다시 갈 수 있어요 없어요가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그죠? 명인제약은 지금 현재 시간에서도 추가적으로 떨어지면서 십일만 삼천구백 원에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여기서 아까 공방이 치열하다고 이렇게 그려드린 이 자리에 지금 왔거든요. 이 친구가. 선을 하나 좀 더 그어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진짜 안 깼으면 좋겠네요. 십일만 이천팔백 원 정도. 여기 깨면은 안 좋습니다. 여기까지 개방이 돼버려요. 이렇게 개방이 돼버려요. 그럼 여기까지 깨려고 위협할 수도 있어요. 여기가 얼마냐? 십만 육천 원이에요.
그 여기 깨면은 어디까지 내려가냐? 뭐 십만 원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등을 할 거면은 이 자리에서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만 팔천 원. 그래서 여기서 손절을 할지 추매를 할지가 정해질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잡아서 이 자리를 지켜주면 다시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데, 여기를 못 지켜주고 빠지게 되면 어 여기도 위태롭고 십만 원도 깨질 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인제약은 이렇게 매매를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렸고요. 저는 아직까지 저보다는 대한민국에서 신규 상장주 잘하는 사람 본 적 없어요. 예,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지투지바이오도 신규 상장주였잖아요. 이것도 보시면은 수익이 뭐 천삼백만 원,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물론 저보다 돈이 더 많으신 분들은 이 종목으로 몇 억을 가져가고 몇십억을 가져가신 분도 있지만, 그렇게 돈 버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진 않아요. 배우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지. 그런 분들이 봤을 때는 제 영상 항상 귀 기울여 보셔야 됩니다. 특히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로 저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신규 상장주 이렇게 특강도 많이 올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규 상장주 분석, 신규주 공략 방법 강의 이래가지고 신규 상장주에 대한 언급을 굉장히 많이 하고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항상 설명을 하는데, 제 관점은 항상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가르친 내용 똑같이 종목만 바뀌어서 대입을 해서 매매를 해요. 그래서 제 영상 다 찾아보시는 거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되고, 영상 보는데 어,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본다고 해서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제 영상 하나당 수익이 일 원이 안 나요. 일 달러가 안 나요. 일 달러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예상 수익 영 점 이삼 달러. 그래서 제가 유튜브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요즘. 예전에는요, 종목 분석도 많이 해줬고요. 올라갈 종목도 정리해서 올려주고 그랬어요. 다음날 다 올라갔고. 유튜브는 열심히 할수록 있잖아요, 사람을 지치게 해요. 제가 분석해서 맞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 본다고 뭐 감사하다는 댓글이 달리는 것도 아니고, 좋아요가 눌리는 것도 아니고, 조회수 수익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하면 할수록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별로 의욕이 없습니다, 요즘. 근데 제가 왜 명절에 이렇게 가족들이랑 보내야 되나 제 귀중한 시간을 깎아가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냐면, 제 구독자분이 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방장님이 미장하고 열정 식어서 종목 영상 많이 안 올려준다. 이분이 벌써 이 년이 넘었어요. 우리 멤버십에만 가입을 하신 지가 이 년이 넘었어요. 근데 저도 처음에 코세스 영상 보고 왔듯이 다른 영상들 보면서 설명하는 척 하다가 번호 연락 남긴다. 그 우리 유튜브 영상 보면 그런 거 있죠. 자기 전화번호 이렇게 남겨놓고 도움 필요하시면은 여기로 문자 남겨달라고. 어, 저 그런 짓 안 하잖아요. 방장님이 제일 깔끔하다. 종목 분석이 도움이 많이 되긴 한다. 저분이요, 지금 하루에도 천만 원 벌어요. 하루에도. 저한테 이 년 동안 배우고 잘 벌 때는 하루에도 천만 원 벌고 월천은 기본 베이스고요. 여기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돼요. 근데 저런 분이 지금 주말에도 제 영상들 틀어놓고 라디오처럼 듣고 계시고, 저렇게 잘하시는 분이 아직도 저한테 종목 브리핑을 받고요. 그러니까 저분은 자기 혼자 해도 지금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는데 내 생각이 어떤지 항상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살려는 이 종목에 내가 같이 좋다고 하면 확신이 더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위해서 멤버십을 계신 거예요. 저분이 이 년 전에 오기 전에 하루에 만 원에서 삼만 원 벌던 분이었어요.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종목을 많이 못 사고, 그래서 쫄보인 줄 알았는데 수익 계좌를 보니까 돈이 엄청 물려 있더라고요. 뭐 모든 분들이 저한테 배운다고 다 이분처럼 될 수는 없겠지만 저분을 보면서 저도 느껴요. 내가 가르치는 길이 틀리지 않았구나. 내가 가는 방향, 내가 지향하는 방향, 내가 매매하는 스타일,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방법 안 틀렸구나. 여러분들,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잖아요. 멤버십이 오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랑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잘 못 가르치면서 나만 돈 많이 번다고 내 돈 버는 것만 계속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은 가르친 대로 했더니 수익 나서 여러분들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개하는 게 더 중요합니까? 이분도 멤버십 한 달 하고 바쁘셔서 쉬고 오셨다가 보시면은 삼 일 동안 백이십 벌었다. 포인트는 방장님한테 잘 배우고 있다. 어, 저는 이런 거 들으면 기분 좋습니다. 그 이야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명인제약은 어, 여기 그냥 십일만 삼천 원 이 부근에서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왜냐? 여기서 지켜줬고 여기서 지켜줬고 여기서 지켜줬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물론 여기를 깰 수도 있어요. 깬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깨면은 아 나는 이 종목 끝장 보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진짜 라스트 마지노선은 십만 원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요.
시월 이일날 반도체가 강했다고 해서 반도체가 뭐 다시 개장하는 시월 십일날 또 강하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명인제약은 어쨌든 계속 주시는 할 것 같습니다. 뭐 좀 다른 특성이긴 하지만 여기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스윙방에서 제가 플러스 사십 퍼센트 수익을 줬어요, 이거를. 그리고 이 종목이 반등을 하게 되면 저는 어디까지 보냐면 일단 시총 이 조 가격이 십삼만 칠천칠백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십삼만 칠천칠백 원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못하면 여기서는 손절을 일단은 할 것 같아요. 하게 되면 뭐 십만 원까지 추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손절을 하고 다시 올라갈 때 다시 사서 먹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 전달해 드리면서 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